나아가세요.
<laughs> 플레보 몇 스택 사이즈 이러면? 오, 이겼다! 나가버려 그냥. 우승! 뿡. 이게 얼마나 빡치겠어. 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쟤 혼자가 지 혼자가 막 피를 다 까더니 피가 차더니 지가 이겨. 뭐지? 이러면서 보고 있어야 돼. 저거 뭐 하는 거지? 막을 수가 없어. 일단은 이런 컨셉 덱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이긴 줄 알게 하고 명수 무서워 농락한다고? 굳이? 블라디 블라디 괜찮은 것 같아. 블라디도 이거 내고
오늘도 성벽을 지켜야지. 전투 준비!
찐텀 크로? 팬텀 크로가 누군데요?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
타게임 프로인가? 롤 룬테라 만화 그리시는 분이요? 아, 진짜로?
네가 없는 싸움은 늘 무언가 허전해, 시바나.
필요하면 언제든지 부르기만 하세요.
그런, 그런 분이 있습니까?
파괴의 열기가 나를 부른다.
<coughs> 와우.
전투 준비!
아씨, 벌집 개 좋네. 아, 시바나 너무 아픈데? 나중에 용덱도 보여주세요. 용덱도 아까 했었는데 또 보여드릴게요.
쭉 들이마셔.
별의 아이로군, 당신을 위해 길을 열어주지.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빈.
불 뿜을 땐 좀
끈추 당연히 쓰지. 끈추 써야지.
불이 보이면 피하는 건 병사의 기본 아닌가요?
왜 다른 걸 쓰는 거야? 이거 할 게 없는데?
미래를 들여다보자.
아, 돌의 스승.
보라색?
목표를 가지고 별의
소라카 렙업! 둥둥둥둥둥. 야, 이거 되게 좋다. 불꽃낭자. 불꽃낭자 무한 리필이네 이거. 되게 좋은데?
일단은 이거는 쉬바나 레벨업을 막기 위해서 시즌 줬다가 쓸게요. 그리고 이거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타겟 해봅시다. 택도 안 쌓이네, 저 때는.
착한 별들이 말썽을 부리진 않던가요?
이 정도야 뭐. 어, 이런, 이리 돌아와.
용기를 내세요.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어, 좋은데? 아, 뭐야, 죽었네 얘? 왜 죽냐? 아씨, 얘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얘 때문에 죽었네, 불꽃낭자 이 자식. 아, 이거 계산 힘드네. 계산 좀 힘드네요.
내가 어딜 가든 빛이 따라오죠.
럭스.
이거면 될 거야.
용기를 내세요.
별치기. 별치기까지 내고.
별의 힘을 완벽히 익히면 치유의 힘도 익힐 수 있어요.
오라고는 하는데 별들이 자꾸 옆길로 새잖아요.
자, 고!
우린 모두 한 가족이에요.
공격 버프. 빵빵빵빵빵빵빵. 후! <laughs> 야, 이거 은근, 은근 재밌는데? 너무 재밌는데, 이거? <clears throat> 아, 내 명치 안, 아니, 괜찮아. 내 명치 괜찮아. 아직 나쁘잖아.
여기까지예요.
내 명치 나쁘잖아.
기운이 감도는 걸.
아직 괜찮아. 아주 좋아. 아주 준수해. 안 돼.
한계를 돌파하겠어요.
쉿 한번 썼어요. 쉿이라. 일단은 이거 무조건 강철의 영향 한번 넣습니다.
겨울이 기다려지는군.
이게 아마 결투 같은 게 없으니까 계속 이런 식으로 쓰는 걸 거야.
이제
트레일로 올라왔다고? 프레보 몇 스택 사이즈 이러면?
별들이 응답하세요.
우린 서로 돌봐줘요.
오, 이겼다! 우승! 우승! 여러분 이겼습니다! 용덱 따위도 이길 수 있습니다! 용덱 이 자식! 이겨버렸잖아! 아, 나가! <laughs> 와, 나가! 아, 나가버려 그냥. 우승! 뿡. 보셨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소라카 샘덱입니다.
기뻐하네요.
<laughs> 어... 글쎄, 예언자는 약간 변수카드? 변수카드라 해야 되나? 그런 느낌으로 쓰는 거예요. <clears throat> 소라카 탐켄치네.
오, 나쁘지 않아. 지금 굉장히 좋아요. 탐켄치 나오면 좀 힘들겠다, 근데. 약간 그 우리의 숨은 힘을 힘숨, 힘숨찐이잖아, 우리가. 힘숨찐인데
와, 너 너무 귀엽다.
벌치기. 네, 일단은 별의 샘. 상대도 낼까요, 과연? 이게 킹 받는 게 뭐냐면 내가 이거 내면은
널 처치하는 미래가 보였다니까.
내가 이거 내면은 상대도 낼 수 있잖아. 상대도 피해를 입잖아. 그러면 상대한테 좋은 건가?
말해, 불은 불을 알아보는 법. 불씨와 연기.
이러면 되는데? 나쁘지 않네? 공격. 타카즈는 너무 비싸. 좋은데 너무 비싸요.
시작해볼까?
아, 본인 인증이 안 돼서.
싸움에 잘 해보라고.
자, 이렇게 치고 뭐 총비타 맞거나 하면 어쩔 수 없지. 이게 이제 재생 효과도 여기 효과에 들어갑니다. 옥토? 왜 냈어? 죽어 그거. 붉은 낭자한테 죽는데? 아, 너 힐하는구나 너도. 아, 좋겠다. 너 힐하네? 개꿀이네 그대. 좋은 덱이네 저거. 이걸 내면 이걸 잡지 않을까?
거기 누구요?
<clears throat> 와, 이거 개쩐다. 오, 상대 덱 개쩔어. 나랑, 나랑 뜨자 이건가?
우선 한판 내 방패는 봤고 눈과 별의 축복을.
압도적으로, 압도적으로 너가 불리한 것 같은데? 오, 개쩌는데. 오, 보석. 십. 보석.
별들을 빛으로 인도해. 천상의 뜻.
어때? 문제 없지?
난 재생도 있어가지고 재생 효과도 받기 때문에 괜찮아요. 할만합니다.
운을 주면 입을 열고 금을 주면 귀를 열지.
뱁스, 당신만 그런 건 아닐걸.
천상의 뜻,
야, 이거 미쳤다. 미친 덱들의 대결인데? 대체 이 덱 둘의 대결은 언제 끝나는가?
내 방패가 곧 내 무기다. 재밌구만, 안 그래?
아, 내가 졌다. 아, 안 돼. 내가 이렇게 질 순 없어. 아, 이거 둘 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둘 다 만약에 둘 다 맞추면 어떻게 되는 거야? 둘 다 동시에 이 채우면 어, 누가 이기지? 나도 이걸로 드로우 잘 보면 채울 수 있는데. 라운드 종료 누른 사람이 이긴다고?
천상의 뜻,
아, 못 찾았다. 일 모자라네. 아, 근데 나도 동시에 그거 되는구나. 잠깐만, 나도 힐 되면서 되잖아.
천상의 뜻.
나도 힐 되면서 이십 되는데? 어? 내가 종료 누르니까 되네? 내가 이기는데?
와, 브라움만 믿으라니까.
라운드 종료 누른 사람이 이긴다는데? 지금? 내가 이겼다! 이러고 있었는데 졌어. <laughs> 라운드 종료 누른 쪽에 먼저 때린대요. 내가 눌렀으니 내가 이겼다. 오, 별의 샘 개꿀. 그니까 무승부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억울해서 어떡하냐 이거. 그러면 카드 더 많은 쪽이 이기네 무조건.
와, 너 너무 귀엽다.
<clears throat> 개손해인데? 야, 매몰 비용 쓰냐? 너 매몰 비용 있냐 혹시? 없으면 큰일인데 이거? 아, 브라움 이거 코스트 왜 이렇게 높아? 브라움 코스트 높은 거 싫어? 아, 분도 오 코 있으면 맞네요. 분도 오 코 있으면 되네.
축복의 빛 군도가 내 안에 살아있다.
내 안에 살아있다.
브라움의 문짝 맛을 보여주마. 설마 겨우 그거야?
잠깐만, 이거 그냥 일단 마오카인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친구하자고. 알보다 설마 겨우 그거야?
내 방패 우리 친구하자고.
마오카이 잘라야 되는데, 그래 이번 턴만, 이번 턴만 버텨봅시다. 다음 턴까지만 마오카이 살려놓자. 괜찮아. 별돌몸이
이것 봐요, 니달리. 돌려보낼 별들을 모아왔어요.
그럼 어디에 숨기고 있는 건 어쩌려고?
니달리요? 니달리요? 누구라, 누구라고 말하는 거지?
우린 서로 돌봐줘요. 우린 모두 한 가족이에요.
다음 턴에 브라움한테, 브라움이 이거 재생이 되면은 뭐야, 이번 턴 시작할 때 재생돼서 포착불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버그인가? 아, 재생도 라운드 종료인가? 아, 그렇네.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네요. 재생이 나중에 들어가는 걸 뿐이네. 무시하지 마!
빈 조용히 해봐. 집중이 흐트러지잖아.
알았어, 별처럼 조용히 있을게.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한다는 거는 어, 이 친구가 최소한 저게 있다는 거 같거든?
꽁꽁 얼어붙은 심장엔 따스한 웃음이 약이지.
포효가 있다는 거 같거든? 포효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포효도 없는데 이딴 식으로 교환을 했다? 뭐야 이거? 구두?
당신이 편해야 저도 편한걸요.
맞다고 이거? 아, 마오카이 죽이긴 해야 되는데 아까운데.
말보다 행동이지. 내 방패는 봤고?
같이 해가지고 노틸이랑 자를 순 있겠, 노틸 자를 순 있겠다. 교환비는 확실하게 나와. 노틸러스 교환 가능하죠, 다음 턴에.
우린 모두 한 가족이에요.
좌측으로 노틸 교환 가능.
내가 지켜주지.
십육 딜. 소라카 좋고. 소라카 너무 좋은데?
아래로 더
노틸 아래로. 소라카는 요 친구 찍고 낼게요.
소라카 내고 드로우 당깁시다. 켄치 생각보다 괜찮지. 그럴 수 있어. 생각보다 괜찮을 수 있어. 소멸, 소멸소 진짜 잘 피해야 돼요.
당신을 치유하고
일단은 노틸은 못 공격 오잖아, 이것 때문에.
그래, 소라카, 치유는 당신에게 맡기지.
근데 이 친구가 소멸 맞으면 또 얘기가 달라지긴 하지. 이런 식으로. 이거 뭐야 이거.
당신이 편해야 저도 편한걸요.
이 브라움님이 도와주지.
별들의 힘으로
실수로 도전 지워져요. 지울까 말까 고민 되게 많이 했는데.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우린 서로 돌봐줘요.
음...
브라움의 문장 잘 해보라고.
인내하세요.
열심히 잘 생각해보라고.
용기를 내세요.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널 찾는 소리가 들리는가?
삼,
소생!
사. 딱딱 되거든요. 이거 두 개 힐 되면은 다음 턴에 끝나거든요.
딱 끝나긴 하는데
보살핀다는 건 진정한 잠재력을 보여주는 일이죠.
이번 턴에 끝나나? 이게 종료신데
얼른 별이 몽땅 컸으면 좋겠어요.
눈을 감고 별빛이 당신을 가득 채우는 걸 느껴보세요.
순서가 이게 아니겠지?
하지만 눈을 감으면 하잖아요.
보물창고. 아, 이게 끝나는지 안 끝나는지 모르겠네. 아씨, 끝난지 안 끝난지 모르겠어. 다음 턴 방어까지 해야 돼?
당신이 편해야 저도 편한걸요. 우린 서로 돌봐줘요.
일단 이십이는 채웠어요. 이번 턴 방어만 하면은 끝난다고 합니다.
될 거다. 이 브라움님이 도와주지.
아, 이거 써야 되나? 아, 진짜. 근데 이거 쓰는 게 그지 큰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시코 어차피 이거라서. 그강호도 있으면 져야지. 그강호도 있으면 져야 된다 생각해요. 끝! 지지! 우승! 와우! <laughs>
오늘 우리는 스스로의
우승! 칼바람도 재밌어 보여. 칼바람 덱도 한번 만들어 볼까? 아, 이거 요딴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일단 다 가라. 요 덱은 안 마려워? 해보고 싶지 않아요? 나는 되게 괜찮은 덱 같은데?
나는 대지와 함께하지.
왜 이렇게 괜찮아 보이지? 나만 그래? 기분 탓이야?
거기 누구?
너무 벽덱이라서. <clears throat> 아니 근데 벽덱이어도 이 정도면 개재밌는데?
숲이 우리를 보호하지.
아니 게임이 늘어져도 재밌지 않습니까? 아 진짜 꿀재미, 꿀재민데 나 지금? 나만 재밌나? 하는 사람만 재밌나 이거?
입 다물고 검으로
화이팅.
와, 피주님 반가워요.
대화하지.
감사합니다. 천원 감사합니다. 야, 때려봐.
내 눈은 다 본다.
야, 때려봐. 막아봐. 못 막냐? 아우 씨. 짜식이 말이야. 이걸 못 막네.
널 베어주마. 덤벼봐. 누가 감히 여길 지나는 거야?
눈과 별의 축복을.
아, 근데 여기다가 걸까 생각했거든 방금.
트웨인 워마더 이런 거보다 훨씬 꿀잼이지.
어디 덤벼보시지.
뭐야 이거 왜, 왜, 왜 건 거야? 아, 좀 때릴라고? 치세요. 난 상관없으니까. 치셔. 뭐 어쩔, 어쩔 수 없지.
위험천만하지.
친다는데. 친다는데 어쩔 수 없지.
타군사는 언제나 그렇지.
치셔?
물러서.
<clears throat> 일단 별의 샘 두 개. 투배럭 온! 투배럭 온! 네, 투배럭 괜찮은데 이거? 지금? 지금 상황에 투배럭 노-, 좋은데? 저거 무섭지 않아요. 좋아. 올려 올려 올려.
내가 지켜주지.
난 세상과 세상 사이를
쉔 괜찮아 괜찮아. 쉔 괜찮아.
겨울이 기다려지는
일단 오, 소라카 괜찮은데? 소라카도 낼만한데? 지금 내자. 그냥, 그냥 지금 내도 괜찮아. 지금 내도 괜찮을 것 같아.
가능성이 펼쳐지네요.
<clears throat>
당신의 치유를 지켜드리겠어요.
일단 요거 교환 안 되고,
그래, 소라카. 치유는 당신에게 맡기지.
요것도 근데 라운드 시작 시 회복시키는 걸, 거라서 피 일만 만들면 죽긴 죽거든?
균형이 깨져.
로렌트가의 명예를 위해
근데 그거 알고서 하긴 할 거예요.
제자리! 침입자라니!
모두가 불멸인 건 아니죠?
피 이까지는 괜찮은데. 그러면 얘로 쉔 막으면 되는데 그냥. 아, 좀 아프긴 하다. 십 딜. 동영상자 이거 끝나고 받을게요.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이렇게 하자. 난 요게 맞는 것 같아.
이 감도는 걸?
어차피 일 개월 생각하면은 어떻게 해도 트롤로렌 남겨놔야 되거든? 일 대일 결투 때문에. 이렇게 다 살리면은 다음 턴에 소라카로 찾을 것도 있고. 일단 좋아요. 코스. 자, 일 개월 씁니까? 없죠.
용기를 내세요.
안 썼죠? 이번 힐하고 개꿀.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물러서.
잠깐만, 이거 지금 이렇게 힐 주면은 몇 힐이야? 육 힐 되고 육, 칠. 거의 끝났는데 게임이?
용기를 내세요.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laughs> 돌았다 씨. 못 막아. 못 막아. 절대 못 막아. 미친, 이거 절대 못 막아. 야, 이거 막을 수 있냐고.
싸우면 누가 이길까? 자네 별 아니면 내 야구.
막을 수 있냐고 이거.
별들은 싸우기엔 너무 착해. 그러니 우리가 지켜주는 거지.
음, 요 정도면은 브라움을 내는 게 맞긴 한데, 브라움 내자. 별의 샘 하나 지워.
내가 왔으니 안심하라고.
어쩔 수 없어. 하나 지우고 브라움 내자. 이거 샘 부수기 있으면 내가 져줄게. 부수는 거 있으면 져줄게. 근데 쉔피오라에 부수기가 있다? 절대 없죠. 부수기를 넣었을 가능성 굉장히 낮아. 결투. 후회합니다.
눈과 별의 축복을.
후회합니다. 이거 아군의 체력을 이기 때문에, 아군의 피해를 이기 때문에 이거 아마 이거는 회복 효과 안 들어갈 거예요. 손길을 풀피에다 쓰면은 효과가 안 들어가요. 오, 요렇게 해가지고 아예 죽인다. 오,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보다 별론데?
음, 나쁘지 않아.
내가 지켜주지.
불꽃낭자. 이제 불꽃낭자 있어가지고 무조건, 일단은 무조건 이겼어요.
널 베어주마. 덤벼봐.
일단, 일단 무조건 이길 수 있어요. 뭔 짓을 해도 힐은 할 거고, 나는
균형을 집행하겠다.
뭔 짓을 해도 힐을 할 거고. 아니 근데 무조건 이긴 건 아니야. 이거는 좀 봐야 돼. 무조건 이긴 건 아니야. 왜냐면 쉔 자리 바꾸기 막 이런 걸로 이 친구 가지고 막 다 넣을 수 있거든? 그럼 이게 이십 딜이 넘게 들어가서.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선 방어 후 공격.
용기를 내세요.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아, 기운이 감도는 걸.
전 인내심이 많아요.
아, 결집에 지려나? 결집에 지는 거 생각해야 되는데.
겨울이 기다려지는군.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아, 근데 결집에 지면 끝나네. 아, 이겼네. 지지. 수고. 결혼쌤 삼 연승 했는데? 삼 연승? 아, 요덱 혹시, 아, 저질러 버린 거냐고. 이거 저질러 버린 거냐고, 진짜. <laughs> 미친. 삼 연승 했다. 아니,
우린 서로 돌봐줘요.
이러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닌가?
가지고 나아가세요.
사 일 끝났죠? 명소 못 보게만 끝나요, 여기서. 못 보겠죠? 끝?
우린 모두 가족이에요.
지지! <coughs> 안녕! 와, 씨. 갓덱을 만들어버린 거냐고?